안녕하세요, 머시매입니다. 오늘은 이 농가주택 저희 집에 남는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가 거의 쓰레기장이었거든요. 여기를 어, 퇴근 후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서 최소 비용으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돈 들여야 하는 인테리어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요. 최소 비용으로 할 거니까 그냥 쓸만하게 사용 목적에 맞게 저희 장비실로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장비는 요 나무 절단기, 커팅기라고 하나요? 예, 요 장비하고 에어 타카, 그리고 그 타카는 집에 있고요. 그리고 요, 요 각지 있잖아요, 나무. 예, 요거를 후원을 좀 받았습니다. 요게 한 일곱 단 정도 있는데 최대한 요, 자, 요 자재를 써가지고 돈을 최대한 아껴 보겠습니다. 모든 게 그렇듯이 인테리어도 가장 좋은 방법은 제 값을 주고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가장 좋죠. 하지만 때론 이렇게 절약해서 어, 손재주가 좀 있으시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넣어주면 튼튼합니다. 자, 일단 일 차는 끝난 것 같아요. 다 젖었습니다 지금.
제가 땀쟁이이긴 한데 와, 아직 여름 안 끝났네요. 우선 가장 쉬운 뒷면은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고요. 지금 이 각관이라고 하죠? 요 각관보다 요 나무 자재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이 상태로 그냥 마감재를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문제는 천정입니다. 이 나무 자재를 이 밤, 집에 있는 방부목 피스로 천정에 고정하려고 하는데요. 요게 나무에 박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머리를 써서 일정 간격을 체크한 후 이렇게 땅에서, 어, 피스를 고정해 놓고 마무리만 올라가서 하겠습니다. 지금 전등을 뗐는데요. 어, 두꺼비 집이라고 하는 그 메인 전기실에서 차단기를 내리고 그 다음에 방 스위치가 있잖아요. 그것도 다 끄고 했기 때문에 저는 테이핑하지 않고 그냥 하겠습니다. 요런 걸 샌드위치 패널 판넬이라고 하잖아요. 요 이음새 부분 전부 다 실리콘으로 틈새를 막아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. 산에서 돌아오자마자 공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시내에 있는 요 나무 자재 상가에 왔습니다. 자, 일반 합판이고요. 요게 오에스비 합판 같습니다. 맞네요, 오에스비.
아, 예쁜 나무들 많습니다. 이런 거 엄청 비싸겠죠? 자, 이쪽은 인테리어 마감재 같습니다. 뭐 몰딩이라고 하죠? 작업대가 없어서 이 포토르기니 짐칸에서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어, 나무 자재 좀 사온다고 시내 왔다 갔다 하고 일 좀 하고 있는데 일 못하는 사람들이 꼭 이렇죠. <laughs> 그리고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입니다. 오후 세 시인데 밥 한 끼 못 먹어서 지금 이 작업장에서 이 논뷰와 빗소리를 들으면서 라면 하나 먹겠습니다. 자, 전기 가벼운 거라 제가 한번 해봤고요. 요게 잘 돼야 됩니다. 오케이. 자, 자, 이상무 전기 확인했으니까 요거 판 시공. 자, 저번 주말 이틀 동안 안 쉬고 이거 일을 했고요. 그리고 밤에 퇴근 후에 뭐 한두 시간씩 사 일, 오 일 이상은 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총 한 삼 점 오 일에서 사 일 정도 투자한 것 같고요. 지금 자재는, 이 천장 자재는 어, 선배한테 얻은 거였고요. 작년에 요 벽체 바닥을 유럽산 오에스비 합판으로 설치를 했습니다. 매우 만족스럽고요. 가격은 장당 이만 이천 원, 총 열 장 구매 이십이만 원이 들었고 그 외 부자재 값으로 한 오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실리콘, 타카, 타카핀 요런 부자재들을 다 얻어서 했거든요.
요번 프로젝트가 최대한 돈을 아껴서 저렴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더 멋있게 예쁘게 하고 싶지만 그럴 만한 뭐 여유도 없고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선반 설치 및 장비 세팅을 하고, 그리고 장비 중에서 가장 어, 좋았던 제품들 몇 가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!